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더 굿타임 가든. 점프 되나? 뺨 때리기 된다. 뺨 때리기. 또 뭐가 있을까? 이거 딱 봐도 그림이 진한 게 여기 옆에 있는 꽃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키 설명도 없어서. 뭐야. 뭘 토해내는데? 뭘 눌렀지 내가? 이게 방향키는 WASD고 스페이스바가 뺨 때리기고 N이 토하기. 구토하기. 오, 자랐어. 꽃 자랐어.
Dripping.
오케이, 지나갈게. 뭔가 미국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야. 이상한 소리 내는데? 아, 잡기가 있네. M키가 잡기다. 이렇게 해서 넌 내 거야. 이리 와. 나랑 같이 모험하지 않을래? 가보자. 안녕? 와, 이거 달라고? 얘 내 거야. 왜 그래? 아, 싫어. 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버섯도 살아있는 생물이야. 우리 함께 공존해야 돼. 뭐 길이 막혔어. 이거 줘야지 길을 열어주나 봐. 자, 알겠어. 어쩔 수가 없다. 어? 너무 무서워. 뭐야? 아이고. 버섯 먹고 이상해졌는데? 독버섯인가? 이거 너무 무서워졌어. 나무에 눈이 달렸네? 저것도 이상하다. 얘도 뭐가 있나봐. 어쩜 다 생긴 것들이 이럴까? 이거 아닌가? 그냥 잡는 건가? 때려볼까요?
Ooh, yes.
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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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도? 뗐지?
Ooh. Ooh.
뭐지?
We're parents.
아이가 나왔어. 이 아이 데리고 가보자.
Have you?
어?
What do you want with me, a bird, and my bird eggs?
이거 드려야 되나요? 이거 좀 잠깐 내려놓을까? 필요 없어? 뭘 달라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닌가? 자, 이거 드세요. 드세요! 얘 게 아닌가 봐. 그럼 아까 그 이상하게 흑화한 애한테 줘야 되나? 당신의 아이를 납치했다. 데려가고 싶냐? 1억을 내놔라! 왜 피하는 건데? 1억을 내놔라! 아이를 데려가고 싶나? 1억을 내놔라. 관심이 없구만 이거. 아이를 낳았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자, 내가 또 맛있는 거 갖고 왔어. 뭐야. 와, 힘줄이 빡 섰네. 운동을 많이 하셨나봐요. 여기에 나무에 비료를 주자. 오에. 어?
Oh, a tasty treat for me to eat.
뭐가 자랐어?
Slide down my slippery bird beak.
어이구, 아이고.
Oh, the juice is sliding down my big bird beak.
왜 바지를 안 입고 있는 거 털이 아래는 너무 왜 없네. 아, 이거 알 가져가야 되나봐.
Oh, bugger. Where's my bird egg gone?
알 필요 없어요? 알 깨는데? 나온다! 누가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오나?
Oh, bugger. Where's my egg gone?
이것도 <laughs> 어! 계란이 진화했다. 뭐야? 애기가 알을 낳았네? 분신술인가? 아, 이거 빨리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깨나기 전에. 자, 내가 맛있는 계란 후라이를 해줄게. 자, 받아. 길 열렸다.
You must help me, there isn't much time.
왜? 무슨 일이야?
It's too tight. Oh, it's too tight. Please, my son, release me from my floral bondage. Help me, my son. No, please.
왜?
Feels good. Oh, I can't take much more.
비료를 계속 주는 건가 봐.
I can't see.
미안해. 나의 여자친구를 먹여 살리려면 어쩔 수 없었어.
I can barely see.
가자. 널 좋은 데로 데려다 줄게. 자, 여기가 바로 천국이야! 저 여드름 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먹였나? 여기도 뭐 있다. 개미집인가? 비료 한번 주고. 한 번씩 때려보자.
Moist.
오, 그 아니야? 그
It's good to be wet.
무슨 몬스터 같은데? 저 어떻게 잡지?
Good. It's good to be wet.
가자. 너도 좋은 데로 데려다 줄게. 날 따라와. 아, 힘들다. 먹여 살리느라. 이렇게 내가 힘든 건 그 아이는 알까? 자, 맛있는 것도 가져왔습니다. <laughs> 뭐야. 이제 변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바뀌는 게? 안녕하세요, 아줌마. 올챙이 한 마리를 데려가야겠어요. 이거 왠지 터트려야 될 것 같은데? 찰싹. 아이고. 찰싹. 찰싹.
Ooh.
찰싹. 찰싹.
Ooh.
찰싹.
Oh, you've got it. Oh, that one looks nice.
가자. 안녕, 올챙이야. 내가 너도 좋은 데로 데려다 줄게. 바로 입속이야! 아움. 얼마나 먹여야 되는 거야? 욕심이 많구만 그래. 오, 해다! <laughs> 해가 겁나 큰데 이목구비가 너무 작아. 꼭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있어, 간혹. 아이고. 뭐야, 엉덩이 괴물인가? 나도 한 대.
Mm. Oh, hello.
찰싹.
Ah, I feel sick.
얘만 하얀색인 것 같아.
I can see his butthole. I can see it too. We can see your butthole.
못 잡아가나?
Butthole
나 따라온다. 오케이. 내가 좋은 데로 데려다 줄게. 나만 잘 따라오면은
We're going on holiday.
너도 행복한 곳으로 갈 수 있을 거야. 빨리 좀 와줄래? 자, 여기가 바로 입속이라는 곳이야.
In here, on holiday.
들어가.
Forever.
들어가라고. 먹어.
Forever!
<gasps> 잠깐만! 뭐야! 나중에 혹시 마지막에 나까지 잡아먹는 건 아니겠지? 갈 길이 저기밖에 없어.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뭐야, 뭔데? 끝이야? 그러니까 나까지 잡아먹혔다 이 얘긴가? <laughs> 이건 또 뭐야? 뭔지 모르게 뭔가 심오한 내용이 담겨져 있을 것 같지만 모르겠어. 더 굿타임 가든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